처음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을 깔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무료 연필 브러쉬로 도대체 어디까지 소묘 표현이 가능할까 궁금했어요. 일단 소묘를 한다고 하면 누구라도 기본으로 그릴 정육면체를 그려봤어요. 근데 쉽지 않더라고요. 우선 연습을 해보니까 연필 강약 조절이 어렵다. 보통 소묘 그릴 때 사비 연필로 그리잖아요. 그러면 같은 사비 연필이어도 내가 손에 힘을 주는 압력에 따라 색이 진하게도 나오고 연하게도 나오고, 또 손목 각도에 따라 다양한 선의 느낌을 낼 수도 있고, 연필을 세워서 그리냐 눕혀서 그리냐에 따라서도 다양한 선 표현이 가능한데, 아이패드는 아무래도 실제 연필이 아닌 아이패드 펜슬로 그리는 거다 보니까 그런 다양한 표현이나 선 조절, 뭐 강약 조절 이런 것들이 어려워서 조금 걱정이 되기는 했어요. 이제 이천십일 년 수시 홍대 실기시험 주제로 나왔던 주전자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주전자 형태를 잡았어요. 형태 잡는 것도 이절 도화지에 그리다가 십일 인치 화면에 그리려니까 어렵더라고요. 수정과 수정을 반복. 스케치하는 것조차도 어, 도화지에다 연필로 하는 것보다 더 어렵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 깔끔하게 지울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좋더라고요. 주전자 메인 포인트 되는 부분부터 색을 깔아주고 어두운 부분 밑그림 색을 깔아주는데, 연필로는 사실 되게 부드럽게 깔려야 하는 부분인데 이게 조절이 안 되니까 너무 거칠게 나와서 놀랐어요. 소묘는 사실 선을 여러 겹을 쌓아서 색을 내는 건데 이게 선이 쌓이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무조건 어둡게만 나오니까 어떻게 선 표현을 해야 할지 초반에는 좀 멘붕이 오더라고요. 빛이 안 닿는 명암 들어가는 부분은 특히나 색을 한번 어둡게 깔아주고 휴지로 문지른 다음에 덩어리를 잡고 묘사를 들어가요. 그래야 그 위로 연필선이 더 잘 쌓이기도 하고요. 휴지가 없는 대신에 아이패드에 뭉개기 도구가 있어서 그 뭉개기로 열심히 선을 뭉개줬어요. 그랬더니 휴지로 좀 이렇게 뭉개는 효과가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주전자는 포인트 되는 부분이 주둥이 윗부분, 손잡이, 그리고 뚜껑에서 뚜껑 꼭지 이렇게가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특별히 힘줘서 그려야 할 부분이에요. 그래서 디테일 같은, 어, 좀 더 자세하게 묘사를 해줘야 하는 그런 부분이라서 신경을 많이 써서 표현을 더 많이 해주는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도 그 뚜껑 꼭지도 사실 그냥 검정색으로 칠하면 되는 건데 되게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손잡이에서도 가장 앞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하이라이트도 많이 줬고 색도 강하게 줘서 포인트를 더 살렸어요. 그리고 이제 바닥면과 맞닿는 그림자 지는 부분을 더 색을 깔아줘서 덩어리 표현과 부피감을 줘볼게요. 이게 편집을 해서 그렇지 실제로 세 시간을 넘게 그렸어요. 한 십일 년 전 실기시험은 네 시간 동안 정물 여덟 개를 그렸어야 했는데 아이패드로 주제 물체 하나를 세 시간 넘게 그린다는 게 좀 당황스러운? 이제 물체 묘사가 어느 정도 끝났으면 이제 뒤에 바닥과 벽을 깔아줘야 하는데 여기서 또 한 번의 멘붕이 옵니다. 연필로 바닥이랑 배경을 미친 듯이 깔아야 되는데 그게 아이패드 펜슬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목탄 브러쉬로 다 깔고 뭉개기로 엄청 뭉갰습니다. 그랬더니 그림이 아예 시커매지는 <laughs> 대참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도 덕분에 밀도가 좀 더 올라간 것 같긴 하지만 그 마무리로 다시 주전자와 하이라이트 부분을 지우개로 지워주면서 배경과 분리시키고 마침내 주전자를 완성했어요. 이게 바로 세 시간 대장정의 끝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이패드 소묘 장점은 수정이 간편하다, 손이 안 더러워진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지우개 표현이 잘 된다 정도였고요. 단점은 연필선 느낌 내기가 어렵다, 너무 거칠어요. 두 번째는 선을 크게 크게 쓰는 게 안 된다. 마지막으론 강약 조절 실패로 전체적으로 그림이 너무 탔다. 무료 브러쉬로 소묘를 해보니까 뭔가 유료 브러쉬로도 작업을 해보고 싶어졌어요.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멋진 그림 들고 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